제곱, 제곱 둘이 곱해서 두 배는 인수분해가 A, B 플러스면 플러스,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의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되죠. 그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제곱근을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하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. 자, 문제에서 분모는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? 분자는요, 계산을 하지 말고 분배해서 나열해 보세요. 이십삼의 제곱 요거 더하기 이 곱하기 십칠 곱하기 이십삼이고요. 뒤에가 십칠의 제곱이에요. 분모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에요. 보이나요? 앞에 거 제곱, 뒤에 거 제곱, 둘이 곱해서 두 배. 그러면 이건 이십삼, 둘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십칠의 제곱이 되고요. 다음 분모는요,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한 번은 이십칠에서 이십삼 뺀 거 곱하기 한 번은 이십칠 더하기 이십삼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인수분해하고 보면 계산을 하기 쉽게 바뀔 거예요. 이십삼 더하기 십칠이 사십이고요. 사십의 제곱, 이십삼에서 이십칠에서 이십삼 빼면은 네, 사가 되고 둘이 더했을 때 이십삼을 더하면 오십이 되죠. 그럼 약분하면은 이게 사십의 제곱이 사십 곱하기 사십이니까 이렇게 십이 되고요. 동그라미 하나 띄고 오 약분하면 이니까 이, 사, 팔이 정답.